내가 멈췄잖아! 유하 유하 유튜브쟁이들 안녕 안녕. 자, 오늘의 게임은 슈퍼마리오 메이커2 익스 챌린지. 아주 어려운 맵을 과연 짬타수아는 몇 개까지 할 수 있을 것인가. 오늘 할 컨텐츠는 뚜두두두두두 띵띵 뚜루룩. 이 자식이! 날 물러보지 마! 에코! 두두두두두. 아! 아, 미친, 말도 안 돼! 아니, 이걸 어떻게 하라고! 지금이다! <laughs> 그대로 출발해! 그대로 가! 그대로 가! 그렇지. 아! 아니, 왜? 오케이, 여기 방법 알았어. 오케이, 여기 방법 알았어. 여러분들, 슈퍼 익스트림은 좀 심하지 않나요? 그냥 익스트림 어때?
Nope.
그랜절 허실.
안 해? 슈익해 그럼. 아, 왜? 왜 이걸 내가 3시간이나 한다 그랬지? 이렇게 그냥 요놈의 입! 입이 문제야. 너는 그대로 세주도록 하세요.
그런데 설마 프로콘이 아니라 그냥 조이콘으로 하시는 건가요?
아니요, 프로콘인데요. 저를 더 기분 나쁘게 하려고 일부러 그러시는 건가요? 하이! 대광공을 죽여야겠어. <laughs> 달 도깨비님 1,000원 고맙습니다. 13분 만에 30 목숨을 일단 다 써버렸네요.
1,000원 고맙습니다. 투수. 킹능성 있다, 이거.
캐릭 문제일 수도 있잖아.
킹능성 있어.
다른 캐릭.
오케이, 알았어.
오늘 마리오 제삿날이라서 검은 옷 입고 오셨네.
천천히 가면 돼. 천천히, 천천히. 잠깐 멈추고 가!
암흑요리대회 피지컬맵 심사위원장이시잖아요. 힘을 내세요.
기다려, 기다려. 지금이다! 안 돼! 마지막 한 목숨 여기서 깬다, 진짜. 기다려, 기다려. 그렇지. 어! 좋았어. 새 목숨 좋아. 하이 스코어 신기록 최고 기록 하나! 엘코! 괜찮아, 괜찮아. 죽지만 않았으면 돼. 어림도 없다! 암! 아! 아... 아니, 에바네. 내가 보쉬 안 하려고 이거 가지고 왔는데 왜 내가 똑같이 이런 걸 하고 있어야 되냐고. 아, 걔 에바 아니냐, 진짜 이거. 아니, 뭐 나노야. 저 그림자가 닿으면 안 돼. 내가 봤어, 방금. 마리오의 그림자가 있는데 마리오의 그림자가 닿으면 죽는 거야. 어림도 없다! 암! 아! 저런 거는 저런 맵은 하는 거 아니에요. 에? 좋아, 할만해. 어? 어? 아니! 내가 뛰었잖아!
그냥 게임인데 화내지 마세요.
아, 나 알았다. 저게 거의 떨어질 때쯤에 점프를 하는 거구나. 내가 멈췄잖아.
말씀하신 대로 1시간 내에 스킵 무제한으로 하면서 한 번에 슈익 챌린지 10점 달성하면 만원 콜.
콜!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야, 이거 스피드야. 죽기 전에 하면은 저거 판정이 괜찮을 거야.
Nope.
그런 꼼수는 안 통하는군. 이거 하는 거 아닌 것 같아. 이거 하면 안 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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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, 능지맵은 하면 안 돼. 10스테이지만 깨면 10,000원이 날 기다리고 있어. 아, 좆됐다, 씨발. 아, 좆됐다. 어떻게 어쩔 수 없었어. 아, 됐어. 그래도 깼다. 아, 안 되겠다, 안 되겠다, 안 되겠다, 안 되겠다. 하면 안 돼, 하면 안 돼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무조건 climb map.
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. 으아!
아, 내가 무슨 짓을 한 거야.
졸라 하면 안 돼. 진짜. 스킵하면서 하면 10개도 가능하다니까? 진짜 하면서 내가 킹만한 거 10개 골라버리면 되지. 이거 5개 쓰면 내가 한번 스킵하면서 10개 해볼까요? 아니, 스킵하면서 하면은 진짜 문제 없어. 제발 깨. 제가 약 3시간 정도 했는데 하이 스코어 2개, 신기록 2개, <laughs> 죽은 마리오는 약 420마리 정도.
너무 예뻐요.
<laughs> 미션비도 많이 받을 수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큰 오산이었습니다. 아마 오늘 염라대왕이 굉장히 주말인데 바쁘다고 저한테 쌍욕을 박았겠죠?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
Yeah,
발차기.
ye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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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,
발차기.
yeah.
감전.
발차기 감전사 당하고 싶어 발차기.